빠밤빰빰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팽파르타입니다. 아마도 제가 요 옛날 폰을 쓰다 보니까 폰이 아주 구려서 좀 렉이 걸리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어쨌든 이 게임은 뭐냐, Art of War라는 게임이에요. 광고 아니고요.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냥 이거는 어, 저도 잘 모르고 어, 한번 다른 분들 유튜브나 봤는데 대충 약간 어, 움직이는 화면 같은 거는 클래시 로얄 같이 움직이고요. 어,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네, 이게 답니다. 그냥 이게 다인 게임이에요. 어쨌든 여기서 방치를 해서 시간 보상을 받을 수도 있고 전투를 통해 얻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소환하는 것도 있네요. 네. 여기 미션 과제들도 있고 전체적으로 어, 못 만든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쉽게 쉽게 클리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뭐 그냥 질리면은 바로 삭제해 버릴 거고요. 아직까지는 꽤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 어. 오, 나 죽겠는데? 오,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어려운 게임인가요? 졌어요. 지면은 다시 하게 되고, 아, 이거 제가 뽑기를 안 눌렀구나. 그래서 뽑도록 하죠. 뭐 다 똑같은 것만 나와. 이러면 수가 많아졌으니까 한 방에 이기겠죠. 오늘은 십 스테이지가 있거든요. 십 스테이지까지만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뭐 이상한 게 추가됐다고 하는데, 지금 어 뭐야, 상자를 얻었는데 이건 뭐죠? 용병 상자. 어, 궁, 궁수가 나왔네요. 일단 과제 하나 클리어했고, 이렇게 궁수 두 개가 생겼고, 미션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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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수가 여기서 나온다는 뜻이었네요. 아까 뜬 게.
업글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궁수가 있으니까 뒤에 배치해서 더 쉽게, 어, 게임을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러면은 어, 결국 노가다 게임이 되지 않을까요? 음, 그냥 단순히 하니까. 자, 미션 또 클리어했고요. 만 골드나 주네요. 만 골드 아주 좋고. 근데 이거 칸이 다 차면 어떻게 되나요? 칸? 라나? 어쨌든 레벨 십이네요. 대망의. 뭐 보스 같은 건 없네요. 그냥 애들이 더 많아지는 것뿐. 네. 일단 맛은 잘 왔으니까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잘 들어가세요.